Oh God. 안녕 여러분, 유동이들 안녕. 제가 지금 얼굴 햇빛 알러지 때문에 막 두드러기랑 홍조랑 여기는 필터돼서 나갈 거라 좀 안 보이시겠지만 <laughs> 얼굴이 간지럽고 지금 이거 보이나? 저 지금 에어컨 바람 쬐다고 여기 또 두드러기 막 엄청 올라왔거든요. 보이, 보이죠? 응. 자동차 에어컨 바람으로 두드러기 올라올 일이냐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고 지, 지금 저는 오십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어디 가게 시흥에서 요가원을 오픈했어요. 제가 너무나도 배울 점이 많은 진짜 멋진 언니인데 언니 요가원에 가서 응원도 하고 격려도 하고 요가도 배우고 힐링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요가원에서 만나요. 안녕. Oh God. 크리스! 드디어 도착했어요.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 네. 크리스, 우리 요가하러 가자. 안녕. 시흥 신도시에 위치한 요가 윤나나입니다. 와, 멋있다. 요가 윤나나. 요가 윤나나는 삼 층에 있어요. 어, 떨려. 가보자, 크리스. 크리스 가보자. 여기가 요가 윤나나. 아, 요가는 마음의 작용을 멈추는 것이래. 요가 수트라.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잖아.
음, 어서 와.
어머, 예뻐요? 식사했어요?
아, 나 대충
와,
맞나?
대박. 너무 예뻐졌잖아, 언니.
고맙네, 고마워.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좋아?
어, 너무 좋은데?
음, 좋으면
안녕, 여러분. 크리스도 왔어요.
잘하는 거야.
응.
키가 나만해. 얘도 엄청 자라.
그러네.
가지 엄청 뻗었지.
너무 좋다, 언니.
어, 얘는 이제 나 고무, 고무나무가 너무 커져서 지금 나무가 계속 봐봐.
응.
잎이 막 자라고 있어. 엄청 잘 자라지.
와, 진짜 잘 자란다.
어, 더 작았거든?
응.
잎이 요만했는데 이만해졌어.
언니, 근데 요거 뭐예요?
응. 아, 요거요? 하모니움인데 저는 이제 인도 전통, 전통 악기거든요.
네.
하모니움이라고.
오, 신기하다. 처음 봐요.
그리고 명상하면서 이거 키르탄이라고 요가 전통 악기로
네. 우와, 멋있다.
이걸로 이제 키르탄이라고 이제 chanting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옴 chanting이나 이제 음악, 소리 요가라고 있는데 그 소리 요가를 이제 이렇게 우리가 명상을 만트라를 음악 스타일로 바꿔서 이렇게 요 하모니움을 통해서 연주도 하고 노래도 하고 singing bowl도 같이 치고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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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아니, 너무 예쁘게 생긴 저거 색깔별로 있는 거 진짜. 우와.
이런 악기도 쓰고 우리 마이크도 쓰고 <laughs> 노래도 하니까 어, 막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이러면서 이제 평화를 읊는 그런 만트라도 하고 singing bowl은 음, 이렇게 있는데 이따가 요가 할 때 해줄 건데
아, 진짜요? 마이크도 쓰는구나. 네. 네. 네.
크리스탈 singing bowl이라 정화를 해줘.
어, 너무 예쁘다. 어, 소리 봐.
이게 음이 있어.
응. 아, 그러네. 대박. 너무 예쁘다. 와, 멋있다.
이 파동이 세타파랑 델타파가 나와서 몸의 심신에 안정을 주고 잠을 많이 못 잔 사람들이나 피곤한 사람들을 테라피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오, 오, 너무 좋다.
이따가 요가 마지막에 사바사나 때 해드릴 거예요.
와, 어, 너무 멋있어요.
음,
아, 이게 그런 용도구나.
음, 정화를 시켜주는 힐링 악기.
어, 어,
어, 어이구, 왜 이래. 밖에.
오, 크리스, 니거 아니잖아.
어, 맛없어. 맛없어.
와, 감사합니다.
아니야! 마시고
건배하면 안 돼요?
건배. <laughs>
아, 너무 좋다.
음,
음, 과일향 나네.
음, 맞아.
너무 좋다.
음, 음. 패션 후르츠랑 복숭아랑 루이보스티랑 섞였어.
음, 이거 아니에요? 너무 그때도 예뻤지만 진짜 역시 관리의 중요성인가? 너무 예쁘네.
요가, 요가에
시간을 거슬렀네, 언니.
다시 시작됐을 때 온전한 우주의 소리, 모든 게 담겨있는 소리, 옴,
네. 아, 아, 와,
근원의 소리라고도 하죠.
너무 예쁘다.
앉아보시고, 자, 수카아사나 엉덩이 좌골 바깥쪽 살을 좀 꺼내서 좌골이 바닥으로 눌러질 수 있도록 하고, 그 다리는 편한 다리를 먼저 이 뒤꿈치를 회음부 가까이, 그리고 그 위에 일자 라인으로 두고 어깨 한번 들썩이겠습니다. 어깨 한번 위로 크게 뒤로 보내서 한 세 번 정도 돌려낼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자, 팔꿈치 안쪽으로 모아서 손등 위에 툭 얹어놓고 턱끝 지그시 당겨서 뒷목이 길어지게 하고 그래서 뻗어놓고 간다 아사나라고 해요. 두 발바닥이 쫙 펼쳐지는데 엄지발가락이 서로 만난다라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족저근막염 있죠. 그리고 두 발가락이 지금 자, 서로 만나서 허벅지가 안으로 말리는 근육을 좀 쓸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손바닥을 엉덩이 옆에 가져다 놓고 어깨 한번 들썩거려서 앞쪽으로 길게, 엉덩이는 뒤로 파스치모타나아사나. 깊은 전굴, 조금씩 복부, 가슴, 턱 쭉 뻗어낼 때 갈비뼈 사이에 명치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봐요. 그 옆에 나의 측두엽에 하나, 이 손 있죠? 위에 있는 손을 그대로 앞으로 사선으로 뻗어서 뒤집어 나의 새끼발날 쪽에 가져가 정어지면서 회전을 계속 일으킵니다. 자, 마실 때 손끝 발끝 꼼지락 꼼지락. 내 내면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 어느 장소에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에너지를 항상 이렇게 정화를 시켜주고 바꿔야 되는 것을 또 한 번 느낍니다. 좋은 에너지를 서로 나눴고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항상 늘 건강하고 밝고 평화가 가득한 우리 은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평화가 늘 함께하기를, 이 세상과 함께 공존하기를, 우리 크리스 건강하기를 기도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로 인사할게요. 나마스테. 그대의 눈에 건배.
눈동자, 눈동자. 크리스. 어이구, 어이구, 다, 여기 다 있네.
음,
기저귀 했대. 애기처럼. 하남자. 상남자 아니고 하남자.
그 남자는 뭐야?
상중하.
아,
하남자. 올 때마다 하찮아 보인대. 하이파이브. 자석이야.
어.
하이파이브.
아, 잘한다. 엄청 잘하네.
이거 잘해. 하이파이브.
엄청 잘한다.
이거만 잘해. 하이파이브.
엄청 잘한다.
이거만 잘해.
하누만 아사나라고 해요.
하누만 아사나?
보여드리면
네. 와, 보여주신 거야? 대박.
허벅지를 좀 늘려주고 여기서 뒤로 가져가 세미 하누만을 갖다가 나중에 요거를 반복하고 천천히 이 다리를 찢어주는 거예요.
우와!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어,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네네.
도전. 그래서 합장하는 거까지 같이.
어. 어. 그러면 처음에 요가할 때 이렇게 되는 동작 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하누만 아사나. 어. 사람마다 좀 달라요. 이게 어, 유연성이 받쳐주면 훨씬 편하긴 하지만 꼭 유연성으로 가는 건 아니고 다리는 어, 계속 동작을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 빠른 분들은 한 육 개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은 충분히 매번 동작을 반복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난 그렇게 말하면 나는 삼 년 잡아요.
음.
<laughs> 난 되게 느리게 걷는 사람이라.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동작할 때 다리가 되게 유연했어요, 고관절이.
음. 아, 그래요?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은지, 은지, 은지 씨가 좀 유연한 편이에요.
아, 진짜요?
제가 봤을 때 고관절이 유연해서 가, 가능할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팔 해보고 그 다음에는 어, 손끝을 쭉 뻗어내서 두 손바닥 내 발바닥 옆에 손바닥 꽉 짚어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내 이마, 정강이 가까이. 자, 두 손가락을 쫙 펴내서 내 몸을 앞으로 멀리 던져서 바라봤다가 숨 한번 비우고 이제 두 무릎을 구부려서 손바닥 바닥, 오른다리 뒤로 멀리, 왼다리 뒤로 멀리 가서 차투랑가.
네.
자, high, high plank라고 해요.
네.
여기서 무릎을 바닥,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길게 만들었다가 아기 자세 쳐서 down dog 갈 거예요.
네.
Down dog. 두 발 바닥 십일자. 그렇죠. 허벅지 뒤를 길게 늘려주고 기지개 피듯이 나의 몸무게를 뒤꿈치에 실어냅니다.
네.
자, 이제 두 발을 heel up 해주고 두 손 사이로 바라봐요. 오른발을 들어서 나의 두 손 사이에 가지고 와요. 그래서 런지 자세 라인을 만들어줘서 무릎을, 왼무릎을 바닥에 둡니다. 그리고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서 올라와줘요. 여기서 아, 기본적으로 어, 로우 런지라고 해요. 로우 런지 자세에서 아시와 산철라라고 골반 앞쪽을 좀 늘려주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 좀 한번 해볼게요. 무릎을 밀어내면서 체간을 위로 들고 한번 내 골반을 밑으로 쭉 끌어내려줘요. 음, 그래서 여기를 늘려주는 거죠.
와.
아, 다시 한번 마시고 올라갔다가 내쉬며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복부랑 허벅지를 뗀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음, 다시 한번 뒤로 갔다가 내쉬면서 내려와. 이제 왼손을 바닥으로 내리고, 그렇죠. 자, 그 거기서 왼발 발꿈치를 세웠잖아요. 조금 더 띄워서 뒤로 좀 더 멀리 슬라이딩해서 보내요. 슬라이딩해서 보내서 발등 바닥.
네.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을 좀 녹여줄 건데 이 다리를요. 한 번, 두 번, 세 번 가서 바깥쪽으로 열어.
번.
어, 두 손을 바닥, 팔꿈치 바닥, 허벅지 왼쪽을 아래로 꾹 눌러서 비벼주세요.
네. 우와.
어.
오, 시원하다.
어. 여기서 한 세 숨 정도만. 셋, 둘, 하나. 자, 이제 손바닥을 팔꿈치를 밀어주고 귀와 어깨 멀어짐. 오른손을 무릎을 안쪽을 잡고 발바닥 살짝 떨어질 거니까 발목 안 다치게 조심. 그 나의 골반과 복부를 아래로 스며들듯이 내리면서 밀어내면서 약간 트위스트.
우와. 너무 시원해.
음. 발등 눌러주고 어깨 넓어지게. 셋. 그 시선 멀리 뒤로. 둘, 하나. 시선 돌아오고 발바닥 돌아와서 두 손바닥 짚고 올라와. 다리가 다시 돌아와요. 자, 여기서 손바닥 짚어내고 이제 손끝으로 세워.
네.
이제 이 다리 앞쪽 있죠. 다리를 천천히 뒤로 펴주면서 엉덩이를 뒤로 보냅니다.
우와.
음, 여기서 허리를 앞으로 길게 만들어서 멀리 바라봐요. 어, 이미 허벅지랑 뒤쪽 많이 당기죠.
네.
이제 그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좀 더 보내면서 발끝을 위로 들어서 당겨주세요.
우와.
그러니까 햄스트링이 좀 많이 늘어나고 오금이 많이 늘어나죠. 이때 허리는 좀 더 세워줘.
오.
셋, 이게 하프 하누만이에요.
네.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안으로 구부려. 복부, 가슴, 그 턱 멀리.
와.
자, 이마까지. 셋, 둘, 하나. 자, 시선 들어서 정면, 발바닥 내려주고 다시 한번 무릎을 구부려서 두 손 무릎 위에.
와.
이 팔꿈치 안으로 모아서 내 가슴과 허벅지가 떨어지게 하고 그 상태에서 골반을 조금 더 내려줘요. 아래. 그래서 여기를 좀 찢어주는 느낌?
네.
그래서 대퇴사두근, 장요근과 복직근이 이어져서 늘어날 수 있게 가슴을 들어줘요. 한 번 더 눌러주고.
네.
자, 이제 다시 한번 손끝을 세워서 네. 이제 한번 가볼게요. 뒤로 쭉 발바닥을 밀어내서 다리 폈다가 이제 그 턱을 위로 쭉 들어서 허리 한번 세워주고 이제 발끝 당겨. 거기서 이제 이 다리 뒤에 다리를요. 뒤로 조금씩 우리 앞으로 좀 가야겠네. 음. 천천히 천천히 갈 수 있는 만큼 조금 버텨보세요. 제가 블록 좀 갖고 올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금 내가 안 봐서 그런지 댓글 엄청 웃길 것 같아요. 와, 지금.
아래로 얘를 한번 더.
아, 어, 아, 누구세요?
아, 그리고 두 손으로 블럭을 잡아요. 얘를 해서 허리를 좀 세워주고 골반을 아래로 덮어요.
와, 와, 네,
그렇지. 발등 아래로. 그렇지. 다리가 쓰러지지 않게. 그렇죠. 발끝 한번 포인했다가 당겼다가 포인했다가 당겼다가 어깨 넓게 만들어주고 가슴을 위로 들어요.
네,
좋아요. 그대로 호흡 좀 해볼게요. 셋,
와,
둘, 하나. 자, 이제 천천히 무릎 그 다리를 당겨와서 조금씩 어, 이제 풀려 나오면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어, 반대쪽도 한번 해야죠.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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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이 순간에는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시원하네요.
어. 네. 네. 시원하죠?
내일 괜찮을까요?
네. 내일 좀 아플 것 같아요. 약간 땡기겠죠?
아, 그래요?
인대가 터진 건 아니니까.
아, 그...
네, 일단 엎드리거나 누우면 그렇게 좋아요. 네, 바로 엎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그런 걸까? 원래 뭐 눕는 게 눕방이 제일 재밌죠. 좋아, 좋아하죠, 사람들이. 배우는 사람도 좋고. 자, 그냥 바로 엎드려 줄게요. 네. 엎드려서 배 바닥, 발등 바닥이에요. 발등 바닥이고 허벅지 전체가 바깥쪽이 아니라 안으로 들어오게 해주세요. 어, 맞아요. 그래서 두 손을 이렇게 포개서 이마 바닥. 어, 맞아. 이마 바닥 왔어요.
어?
음. 자, 여기서 어깨에는 힘을 풀어줄 거예요. 서로 찝는다고 생각해서 이마 바닥. 이마 툭 떨어뜨려. 이제 치골을 눌러, 바닥에. 엉덩이 힘을 주고 머리 올라오지 말고. 마시는데 허벅지를 발등을 위로 차서 up. 응, 위로 up. 조금 더 up. 자, 이제 내쉬면서 그 얼굴 위로 들어서 올라와. 꼬집으면서. 그렇지. 조금 더 발등을 뒤로 차요. 이쪽으로. 조금 더 차. 어, 조금 더. 와, 다섯, 넷, 셋. 조금만 더. 둘, 하나. 머리 내려가고 바닥 내려와서 손 빼주고 두 다리 내려놓고. 자, 두 손 이마.
손의 힘, 정수리 정확하게 박아서 두 다리를 위로 듭니다.
네.
들어서 한 발 한 발 걸어와요. 한 발 한 발 걸어와서 여기서 다리를 원래 이렇게 드는 것도 있는데 한 다리 한 다리 올려서 우선 이 복부의 힘으로 중심을 잡아와요.
네. 와.
잡아서 이게 잡히면 천천히 다리를 먼저 듭니다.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접어서 들어.
헤. 네. 와.
여기서 체공 위쪽으로 다리를 쭉 펴주는 거예요.
네. 와, 무리하지 마세요.
쭉 들어서
와. 대박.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걸 제가 한다고요?
네, 이렇게 뜨기만 해도 나중에 감각이 살워지면 가능해. 그래서 내려올 때도 무릎을 접어 집중해야 돼.
너무 멋있다.
복부로 강하게 갖고 와.
천천히 내려와서 아기 자세로 쉬어줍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어, 좀 숨 좀.
<laughs> 그래서 여기서 두 손을 이렇게 포개서 팔꿈치를 잡아주면 팔꿈치가 딱 잡히면 이게 어깨 넓이, 내 어깨 넓이.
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준 거예요. 그래서 정수리를 처음엔 좀 아파요.
정수리 아픈 거 맞죠? 아.
근데 목으로 쓰면 안 돼. 팔뚝에 힘이 있어야 돼. 음.
어, 너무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갔네.
그러면 얘를 하나 더 깔게요.
네. 놀라지 마요.
좀 덜 아파요.
아, 그래요?
어, 쿠션.
일단 머리는 네.
머리 살짝 묶어줄게. 어. 어, 팔꿈치 먼저 잡고. 그렇지. 그게 딱. 아니 왜, 왜.
목이 찌릿했어요.
가만히. 어, 그랬어?
네, 무서워서 못하겠어. 안 되겠어.
목 디스크 있어서 본인이 겁이 있으면 안 돼요.
안 되겠어. 네, 겁이 크리스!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잖아.
응.
그리고 팔뚝을 서로 모아줘서 팔뚝으로 지탱을 해야 돼.
응.
어, 팔뚝이 단단해져야 돼.
응.
가볍게. 어. 등허리를 핀 상태로 갖고 와. 어. 허리를 펴. 어, 발을 더 걸어와야 돼. 목이 더 가면 안 돼. 나한테 기대지 말고. 무릎, 무릎 접어. 복부에 붙여. 복부에 붙여. 한 다리 더 갖고 와. 한 다리 더 갖고 오라. 아니, 뛰지 마. <laughs> 어, 복부에 힘 주, 집중하세요. 웃지 마세요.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다리 위로 up하고 올릴 거야. 힘, 힘을 주지 마, 다리에. 응. 힘 주지 마. 힘 주지 마. 두 다리 붙여요. 그렇지. 자, 중심을 잡아볼 거야. 중심 잡아봐. 또 가져와. 끝까지 해, 끝까지. 복부 접어. 접어. 다리 천천히 내려놓을 거야. 잘했어.
너무 죄송해요.
바로 일어나지 마요.
어, 너무 무서웠어.
어, 잠깐 아기 자세, 아기 자세. 바로 일어나면 어지러워요. 잠깐 이러고 있다가 숨 좀 쉬고 올라와. 그렇지.